아, 잘 잡네, 혼자.
중앙 맞나요? 응.
먼저 슬레이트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와, 진짜 오랜만이네.
하나,
하나, 둘, 셋.
네, 먼저 어, 질문 드리기 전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젊음이 묻습니다. 십삼 기 섭외팀이었고 지금은 대표를 맡고 있는 조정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젊다 디자인팀에서 약 팔 개월째 디자인 팀장을 맡고 있는 신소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젊다 십사 기 섭외팀 팀장을 맡고 있는 윤장순입니다. 반갑습니다.
홍보팀 십사 기로 들어온 홍보팀장 김나경입니다.
젊음이 묻습니다. 십사 기 기획팀장 윤성민입니다.
십사 기 영상팀장 강인경입니다.
어, 이거 뭐, 뭐야?
네, 저희가 질문지를 준비를 했는데
최첨단 시스템이네요. 네.
어, 질문을 하나씩 뽑아서 직접 읽어주시고 대답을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젊다 우리 팀에 들어오면 좋은 점.
어, 거기 들어가면 뭐예요? 우선 저희는 강연 기획 동아리니까 강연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걸 메인으로 하고,
영상팀에 들어오면 어, 이제 젊다는 강연을 준비하고 기획하는 단체인데 이 강연과 관련된 영상들을 전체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영상 관련된 기획, 촬영, 편집 이런 일들을 전반적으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홍보팀이다 보니까 홍보팀을 홍보해보자면 에스엔에스에 올라갈 워딩들을 기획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좀 창의적이거나 재밌는 시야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고, 그래서 회의를 하면서도 저도 되게 깜짝깜짝 놀라요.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카피들이 많이 나와서 어, 되게 재밌고 많이 배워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뽐내보고 싶다거나 어, 그런 이런 능력을 키워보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홍보팀에 들어오시면은 좋으실 거예요.
젊다는 어쨌든 강연을 기획하는 동아리잖아요. 점, 강연을 기획하는 동아리다. 여기서부터 기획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더 실질적인 강연을 꾸며나가고 이제 자기가 만든 워딩이라든지 이런 게 직접 강연에 쓰이기 때문에 좀 더 보람차고, 어, 뿌듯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디자인팀에 들어오면 아주 편한 분위기에서 어, 큰 갈등 상황 없이 재미있게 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그 저도 디자인팀 들어오기 전에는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디자인 툴에 대해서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왔는데 여기 와서 진짜 많이 배우고 좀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기술적인 측면에서 뭔가 얻어갈 수 있다는 점, 그게 젊다 디자인팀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어, 우리 동아리 젊다에 들어오면 좋은 점은 어, 여러분이 평소에 존경했거나 여러분이 어, 평소에 좋아했던 유명한 분들 또 명사님들을 직접 컨택하고 그분들과 근거리에서 얘기를 나누고 어, 좋은 조언 같은 걸 들을 수 있고 또 그걸 나만 듣는 게 아니라 많은 청춘들과 젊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강연의 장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고요. 또 그 중에서도 특히 섭외팀에 들어왔을 때 특별히 더 좋은 점은 바로 그런 명사님들과 젊다 팀들 중에서 가장 근거리에서 가장 가깝게 얘기 나누고 접촉할 수 있는 팀이다. 그게 섭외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젊다 활동하면서 기억에 남은 활동 또는 업무. 어, 지금 여기서 생각나는 거는 제가 작년? 작년 봄? 한 오월 이때쯤에 여기 똑같은 데 와가지고 그날 처음 본 장순 오빠랑 어색하게 여기서 <laughs> 그 여행 밸런스 게임 한 생각이 나네요. 그때도 뭐지? 장소도 똑같고 해가지고 근데 오늘은 또 혼자라 좀 더 걱정되기는 하는데 네, 그게 지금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 할로윈 파티를 젊다끼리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파티룸 빌려서 했을 때 서로 코스프레도 하고 했었어요. 그게 정말 재밌었고 사실 그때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었는데 다른 팀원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어서 정말 의미 있는 그 하루였고.
온라인 강연도 실시를 했고 또 그 외에도 어, 유튜브 어, 티에프를 만들어서 어, 재미있는 영상 같은 것도 많이 만들어서 출연도 해보고 또 그 외에도 어, 제가 좋아했던 어, 그 인플루언서 분을 이제 섭외해서 인터뷰도 해보고 그런 어, 다양한 경험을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좀 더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어, 그런 다양한 업무들이 전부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젊다 이전의 자신과 지금의 자신을 비교해 본다면?
저 약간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서 뭔가 말을 할 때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좀 많이 떠는 편인데 이제 디자인 팀장으로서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좀 회의를 주도하고 좀 발언권을 어, 얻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자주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익숙해지고 좀 묻어내진 것 같아요.
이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같이 활동하는 친구들을 만나면서 자극도 많이 받고 열심히 활동하는, 열심히 사는 친구들 보면서 영감도 많이 얻고 에너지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게 가장 제가 많이 얻어가는 점인 것 같고,
일단 전 젊다에 들어오기 전에는 젊다에 들어오고 싶었어요. 근데 젊다를 와서는 아, 이제 좀 좋은 강연을 만들고 싶다라는 꿈이 생겼고, 젊다를 이제 수료를 하고 이제 젊다의 활동을 더 이상 안 하게 되면 어, 멋진 사람이 돼서 젊다에, 젊다 그때까지 남아있으면 거기 와서 강연을 하고 싶다라는 꿈을 갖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젊다는 항상 저에게 꿈 같은 존재였다. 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다음 질문. 음, 미래의 십육 기에게 한마디. 음, 이 영상을 찾아보고 계신다는 것은 젊다에 큰 관심이 있다는 거겠죠? 저도 십사 기 리크루팅 영상들 많이 봤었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어, 이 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싶고 많은 걸 얻어가고 싶다라고 그 리크루팅 영상을 보면서 많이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해치지 않습니다. 제가 있으니까. <laughs>
제가 있고 <laughs>
일단 디자인팀은 뭐 제가 있기 때문에 아, 예, 다시 해도 될까요?
지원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꼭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진짜.
섭! 섭섭합니다. 왜? 왜 젊다 지원 고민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팀! 팀은 섭외팀으로 꼭 들어오세요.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다들 강연 얘기했지.
다들 달라요.
다 달라.
재치 있는 답변 하고 싶어서 드릉드릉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재미없어.
다른 팀장들보다 자기가 이거는 좀 낫다 하는 거 한 가지 말해.
뭐 하나만 말해야 되나요?